다음 아주 이거는 귀여운 문제가 되겠지.
네.
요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두 개짜리. 에? 한 개짜리는 한 개지.
네.
두 개짜리는 하나, 둘, 셋, 네 개지.
네.
그 다음에 세 개짜리 한 개, 두 개, 세 개지. 위에는 안 되잖아. 뭐 이렇게?
아, 아이고.
하나.
아, 근데 왜 위에는 안 돼요?
위에는 이게 두 개 막혔잖아 지금.
아, 아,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중간에 놓고.
아, 이렇게?
아니, 그, 이거를 이렇게.
응. 아, 중간에 넣고 세 개?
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잖아.
아,
그럼 나 그 포기할래 그냥. 그렇게 안 풀래. 다른 방법으로 쓸래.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차피 사각형은 왼쪽 막고 오른쪽 막고 위 막고 아래 막으면 되잖아. 그럼 왼쪽에 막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세 줄 있지. 그래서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중에 하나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세 가지. 오른쪽도 하나, 둘, 세 가지가 있지?
네.
이거 막았다 쳐봐. 위에 막을 수 있는 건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두 가지지.
네.
이거 막았다고 쳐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둘, 세 가지 있지 또. 이거 막았다 쳐봐. 그럼 요거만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오십사 가지가 바로 나와버려, 답이.
조금 어려운데요.
다시. 이렇게 칸막이를 막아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으면 얘로 간주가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네.
그럼 얘 왼쪽에 막을 수 있는 줄이 몇 개 있어? 세 줄.
음,
그 각각에 대해서 오른쪽에 대해서 막을 수 있는 거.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잖아. A, B, C. 응?
네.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돼? 이, B가 되는 거지.
근데요, 음, 이해 안 하는 게 맨 밑에가 왜 세 개예요? 이거는 그냥 자르나 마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여기도 한 줄, 두 줄, 세 줄이기 때문이지.
근데 얘 세 줄은 그냥 자르나 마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미 이렇게 칸이 돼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걸로 막는다고 생각하는 거지.
<laughs> 네.
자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줄을 쓰는 거지.
네.
이 줄, 이 줄, 이 줄, 세 줄이 있잖아.
네.
이거는 위에, 아래 두 줄 있잖아.
음.
그러니까 오십사 가지지. 이거 하다 포기한다는 얘기지.
음.